마이크 미스트롯 내 시나리오 분석. 누가 진짜 여왕의 자리에 오를까? 트로트 전쟁의 서막이 다시 울려 퍼진다. 전 국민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던 미스트롯 시리즈가 네 번째 시즌으로 귀환할 준비를 마쳤다는 소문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고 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르다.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다. 이것은 음악, 감정, 서사, 운명이 복잡하게 얽힌 거대한 서사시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명의 여왕이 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트로트 제국의 새로운 여왕의 왕관을 차지하게 될까? 최근 유출되었다고 알려진 가상의 참가자 탑 명단은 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이게 만약 현실이라면 이라는 흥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그녀들, 그리고 그들이 이 무대에 오른다면 어떤 서사가 만들어질까? 지금부터 그 시나리오를 낱낱이 분석해보자. 왕관 일 위 강해, 제왕의 귀환, 마지막 전쟁. 전 베스티 멤버이자 미스트롯 이 결승 진출자였던 강해. 그녀의 이름 석자는 이미 트로트 강철 심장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수많은 무대에서 불굴의 투지와 강단 있는 감성을 보여준 인물이다. 케이팝 아이돌 출신이라는 이력만으로도 화제를 모았지만 진정한 가치는 그녀가 걸어온 경연의 서사 속에서 더욱 빛난다. 미스트롯 이 결승 진출, 엠비엔 현역가왕 우승, 전국 투어 콘서트 참여, 에스엔에스 팔로워 십만 명 돌파 등 그녀가 이룬 성과는 단순한 도전자가 아닌 입증된 스타로서의 면모를 증명한다. 특히 무대 위에 서는 순간 강해는 그야말로 완성된 무대형 아티스트다. 섬세한 감정 표현, 폭발적인 성량, 관객과의 교감을 이끄는 무대 매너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빈틈이 없다. 심사위원들조차 그녀의 무대에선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고 혀를 내둘렀고 팬들은 강해의 노래엔 힘이 있다는 평가를 아끼지 않는다. 이번 시즌에 강해가 다시 등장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오디션 참가가 아닌 프로페셔널의 마지막 승부, 그리고 별표 별표 숙명과 재능이 충돌하는 대격전 별표 별표이 될 것이다. 그녀가 진짜 여왕의 자리에 오를 준비를 끝냈음을 이제 모두가 알고 있다. 녹음실 마이크 유유비에서 번개 같은 천재, 세대를 뛰어넘다. 정동원의 뒤를 이을 천재가 나타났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인도 넘보기 힘든 감성 표현력을 가진 비에서는 단연 이번 시즌 최고의 화제성 카드다. 그녀의 무대는 귀여움을 넘어서 경외와 충격을 선사한다. 마치 병 속에 담긴 번개처럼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를 에너지의 폭탄이다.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이 어린아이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기대감에 빠져들며 매 라운드, 그녀의 성장은 곧 별표 별표 시청률 보증수표 별표 별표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여기 이 어린 천재의 흐름을 이어받아 별표 별표 큰 상자 별표 별표라는 이름의 신예 아티스트가 무대에 오르자 대중의 반응은 한마디로 경악 그 자체였다. 이미 에스엔에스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커버 영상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회자된 무대 직캠은 그녀의 인기를 폭발적으로 증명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뛰어넘어 음악성과 스타성을 겸비한 차세대 아이콘으로 손꼽히는 큰 상자는 국내는 물론 해외 팬덤까지 형성하며 트로트의 세계화를 현실로 만들고 있는 중이다. 무대에 설 때마다 감정의 온도를 정교하게 조절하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관록이 느껴지는 깊은 해석력은 심사위원들마저 감탄을 금치 못하게 만들었다. 비에서와 큰 상자가 함께 등장하는 미스트롯 사는 단순한 오디션 그 이상, 트로트 세대교체의 결정적 순간을 보여주는 대서사시로 기억될 것이다. 악보 삼 위 염유리, 클래식의 전사, 트로트를 재정의하다. 트로수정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수식이 아니다. 염유리는 이미 수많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완벽한 발성과 고품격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트로트와 클래식의 황금 교차점이라는 찬사를 받아왔다. 미스터리 듀엣, 내일은 미스트롯 삼, 그리고 다양한 무대에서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다. 성악을 전공한 그녀는 트로트의 오페라적 감성과 정서를 결합해 장르의 수준을 단숨에 끌어올린다. 대중성도 만만치 않다. 방송 출연 이후 에스엔에스 팔로워 급증, 각종 클립 영상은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Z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덤을 확보했다. 염유리의 등장은 단순한 참가가 아닌 트로트의 존재 이유를 되묻는 선언이다. 그녀가 던지는 질문은 명확하다. 트로트는 기교인가, 감성인가, 아니면 둘 다를 넘는 예술인가? 그 답은 그녀의 무대 위에서 전율과 울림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시즌 가장 위험한 경쟁자이자 가장 기대되는 아티스트. 그녀의 이름은 염유리다. 보석 사이 강화형 숨겨진 보석, 무대를 뒤흔들다. 무명이었던 그녀, 그러나 강화형은 무대를 뒤엎을 별표 별표 백지의 무서움 별표 별표를 지녔다. 아무것도 알려지지 않았기에 그녀가 보여주는 모든 것은 놀라움 그 자체다. 그녀의 한마디, 한 음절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파고든다. 기교 없이 진심으로, 스펙 없이 감성으로 승부하는 그녀의 무대는 오히려 다른 참가자들의 서사를 무색하게 만든다. 강화영의 등장은 곧 새로운 전설의 시작일 수 있다. 반짝이는 별 오 위 강의진, 트로트 엑스팝 하이브리드, 무대의 마법사.
트로트를 단순히 듣는 장르에서 보는 장르로 확장시킬 수 있는 인물, 바로 강유진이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노래뿐 아니라 퍼포먼스, 스타일링, 연출까지 완벽히 구현하는 완성형 아티스트다. 특히 Z세대의 감성을 자극하는 트렌디한 무대는 프로그램의 팬덤을 넓히고 온라인 화제성을 증폭시키는 핵심 카드가 될 것이다. 그녀는 단순한 아이돌 출신이 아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주는 창이다. 바이올린 일기 강계빈, 간절함의 화신, 인생을 노래하다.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선 그녀. 강계빈의 서사는 인생 그 자체다. 젊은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그녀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정의 무게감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온몸으로 전달하는 그녀는 오디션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인간의 서사를 공유하는 무대임을 증명한다.
웃음딸 칠 위 조서은.
정통 트로트의 수요자, 현란함 대신 진심으로, 기교 대신 감성으로 승부하는 조서은은 이번 시즌의 음악적 기준점이다. 그녀의 깊은 울림은 오디션의 격을 한층 끌어올리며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감성을 완벽히 포획한다. 조서은은 트로트가 가진 한과 흥의 본질을 가장 정통적으로 체현하는 참가자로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아줄 정서적 기둥이 될 것이다. 돌팔이 장하온, 장르 파괴자, 트로트의 도전장을 던지다. 트로트를 넘나드는 자유로운 영혼, 장하온은 기존의 틀을 깨부수는 음악적 혁명가다. 그녀는 한 번도 시청자의 예상을 벗어나지 않은 적이 없다. 늘 새로운 곡, 새로운 해석, 새로운 비주얼로 별표 별표, 다음 무대는 과연 뭐지? 별표 별표라는 궁금증을 유발한다. 그녀는 시리즈의 중반부 몰입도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이자 젊은 시청자층의 눈을 사로잡을 바이럴 요정이다. 헤드폰 구 위 박성현, 베테랑의 품격, 흔들리지 않는 중심. 화려하진 않지만 깊고 단단하다. 박성현은 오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무대를 선사한다. 그녀는 눈물도 극적인 서사도 필요 없다. 음악 그 자체로 말하는 참가자로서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대표한다. 박성현의 존재는 오히려 다른 참가자들의 진짜 실력을 드러내는 거울이 된다. 마이크 십이 송소희, 문화 아이콘의 귀환, 예술과 대중의 경계에 서다. 어린 시절부터 이름을 알린 국민소녀 송소희. 그녀가 트로트 무대에 오른다면 그 자체로 문화적 사건이다. 그녀의 등장은 장르와 시대, 감성과 예술 사이의 경계 허물기다. 트로트를 넘어 예술의 한 축으로 도전하는 그녀는 프로그램을 단숨에 고급 콘텐츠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상징이다.
학성기 진짜 여왕은 누구인가? 이 모든 참가자들이 단순히 잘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서사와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번 미스트롯 사의 진짜 흥미 포인트다. 강해의 완성도, 비에서의 천재성, 염유리의 실험성, 강호영의 반전, 송소희의 상징성, 이 모두가 어우러지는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이 아닌 트로트 대서사시로 발전할 것이다. 과연 그 치열한 전쟁 속에서 왕관을 거머쥘 진짜 여왕은 누구일까? 여러분의 선택은 누구입니까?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시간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단 한 명의 여왕, 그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과 감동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한마디, 댓글 하나가 제작진에게는 큰 격려가 됩니다. 함께 성장하고 공감하며 웃고 감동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